할렐루야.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라마단 30일 기간 동안 터키와 이슬람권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지난 30일 기간은 터키에 있는 미전도 종족을 소개하면서 그 잃어버린 족속, 잊혀진 종족, 그 종족을 우리가 소개하면서 이 땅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슬람의 영은 거짓의 영이요, 두려움의 영이요, 폭력의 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진리를 소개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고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지고 확장되어지고 완성되리라 믿습니다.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의 기도는 결코 쉬지 아니할 것입니다. 기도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